아, 일곱 시인데 이제 막 해 떴는데 테니스 치고 풋살들 하시고 굉장히 부지런하시네. 일곱 시 십 분이고 지금 막 해가 떴어요. 아, 오늘 또 갑자기 날이, 오늘 여행 가는 날인데 날이 갑자기 추워지네.
운동을 시작합니다.
아, 저기 애들 노. 아, 너무 떨어졌어. 어떡해.
이십팔 분 십 초 더 됩니다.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운동 마쳤습니다. 어, 러닝하는 사람들이 최근에 엄청 많아졌는데, 어, 날씨가 조금 추워지니까 확실히 사람은 줄어지, 줄어들긴 했어요. 에스엔에스에 올리려고 러닝하는 그 패션 러너들이라고 하는데 <laughs> 추워지면서 서서히 빠지고 있는 거지 이제. 난 그게 이제 좀 필요하다고 생각해 이젠. 그렇게 이제 러닝 시작하게 되면은 계속 러닝을 할 수도 있는 거거든. 어쨌든 이렇게 날씨가 추워지니까 진짜 참 러너들, 할머니 할아버지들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분들이 지, 진짜 러너지 이젠. <laughs> 진짜 러너들과 진짜 trekker들만 살아남았습니다. 강자만이 살아남는 게 아니고 살아남는 게 강자거든.
우리 우주가 좋아하는 기차. 뭐 날씨는 조금 춥지만 하원이가 사준 이 닥스 목토시 덕분에 이거 뭐 거의 이거만 있으면 히말라야도 가겠는데? <laughs> 오늘 저녁이면은 방콕 도착하기 때문에 이 추위를 조금 즐겨야 돼.
바로
어이야,
네.
물 찔찔이.
우주가 빨리 조알미 데리고 오래.
응. 왜?
새별이 맡겨야 된다고.
새별이 맡기고 어디 가려고 우주?
여행 여행.
이렇게 아빠랑 우주랑 나오잖아. 새별이 어디 있어? 새별이. 어, 새별이 여기 있다. <laughs> 여기 나왔다.
새별아.
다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나요?
안 됐어요.
어, 그럼 우주는 못 가겠네?
그러게. 우주 준비를 안 했네.
여행 준비 다 됐는데?
새별아.
다 됐습니다.
다 됐나요?
네.
네.
새별아, 엄마랑 아빠랑 오빠랑 오늘 놀러 갔다 올 거야. 몇 번 자고 오지?
다섯 번.
우리 다섯 번 자면 올 거야. 새별이는 할머니, 할아버지랑 재밌게 놀고 있어. 엄마, 아빠, 오빠 재밌게 놀고 새별이 보러 올게. 다음에 새별이도 같이 가자.
다섯 번만 자고 있어.
해봐요.
할머니, 할미아비랑.
해발 곰 같다, 곰.
음.
곰 같아?
어, 그러네. 새별이 공 같네.
그러네. 주머니에 손 넣고 있어, 너는?
새별 아빠 갔다 올게. 어, 할미랑 놀고 있어.
어, 내 표정이 좀.
재밌게. 다섯 밤 자고 올게. 응.
가자, 갈게요.
자,
인사, 새별한테 인사하고.
새별이 안녕. 갔다 올게, 새별아. 응. 갔다 올게. 할미랑 재밌게 놀고 있어. 어. <laughs> 안녕해주네.
네, 그럼 뽀뽀.
태구가 잠깐 기다려.
태국아.
하나, 둘, 셋 하면 엄청 크게 외치는 거. 아빠도 태국 여행이야, 기다려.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기다려 하면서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태국 여행이야, 기다려.
태국여행아, 기다려.
한 번 더. 시작.
태구가 기다려.
우주 행복해? 얼마나 행복해?
뭐?
오십팔 다시 삼 서측 주차 타워 있는데 반팔에 반바지. 시원하다. 좋다. 셀프 체크인 중. 맞아?
어, 맞아.
엄마 이건, 엄마 이건 깜짝이야.
세 명.
지금 이렇게 줄을 쭉 서서 기다리고 있다가 직원분이 안내해 주셔가지고 애기 데리고 있으면은 이러자 일로 와. 애기랑 같이 가면은 보통약자 우대 출구가 있다고 하네 저렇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커피 뺏긴 소감 어때?
너무 슬퍼.
<laughs> 어.
나 그 순간 지금, 지금 먹어도 되냐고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laughs> 지금 그냥 원샷 하려고.
한번 물어보지. <laughs> 아, 물어나 보지. 안 된다고 할 텐데 그러면. 얘랑 사진 찍게 우주야? 자. 어디?
여기 옆에서
여기 옆에서 찍을 거야? 어. 했다 가자.
뭐 먹을까? 이거? 이거 먹을래? 계란 먹을래? 우주가 좋아하는 야채 있는 거 먹을래? 어떤 계란?
시켜주다 고맙습니다.
뭐라고?
시켜주다 고맙습니다.
어, <laughs> 맛있게 먹자.
어, 저기다 저기. 저기 공항이다.
우리 이제 떠난다.
비행기야.
이제 마감한다고 해가지고 알차게 놀고 비행기 타러 갑니다.
네. 기내 유모차 탈 수 없다 그래가지고 가지고 갈 수 없다 그래가지고 지금 기다리는 중. 이번에는 수화물을 안 붙였더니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영상도 제대로 찍을 수가 없어요. 우리 먼저 내려갈까? 우리 먼저 내려가자.
아니야.
아빠 여기 밑에서 기다리자. 먼저 올라가, 내려가래. 가보자. 아빠 갈까봐. 여권 안 주셨어? 어, 진짜 정신없네. 아빠 빨리 갔다 와. 여권 다시 받고 오는 중. <laughs> 우주가 아빠 없으면 안 된대. 어, 빨리 가자. 우리 진짜 꼴찌야. 가자, 우주야. 비행기 탔다. 아, 우주야 뛰지 말고. 어, 천천히.
여기 좀 뛰어도 될걸?
어, 가서 인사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하고.
좋아?
얼마큼 좋아요?
많이 좋아요. 많이 많이.
많이 많이요? 아, 네.
우리 태국 가서 재밌는 거 많이 놀자. 응. 그렇지. 앉아.
여기. 맞아, 비행기가 온다. 저 비행기. 어, 아빠.
어, 막내 이모도 오늘 태국 간대.
아빠.
진짜?
지금 공항으로.
진짜?
어, 어.
헐.
전화해줄까? 아, 저, 전화가 왔었거든?
어. 아, 그래?
아빠. 아빠. 저기 비행기가 날아가요.
응, 응. 어, 그러네.
봐봐, 비행기 날아가.
어, 어딘데?
어, 엄마 보고 있어.
아니, 어, 아빠.
안전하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비행 시간은 총 다섯 시간 이십 분이 소요되겠고 아, 상승하면서 인천공항 강풍 및 아, 제트 기류로 인해서 아, 약 한 시간 이십 분 정도는 다소 기체가 흔들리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엄마, 이젠, 이젠 젤리 줘, 엄마. 뭐 지금 비행기가 출발합니다.
인천, 서울 인천 International and end separation.
그러는 거야, 아저씨가.
We expect departing about in
응?
아저씨가 비행기가 출발합니다.
about eighteen minutes. The flight time will be five hour
그러는 거야.
그랬어?
and twenty minutes. Thank you for your patience.
좀 지연된대.
하고,
뒤에 분이랑 사이좋게 얘기하는 우주.
칙칙 보고 하는 타봐요.
우주 얘기하고 타봤다고.
안 타봤. 맞아, 맞아.
응.
그, 그, 젤리 먹고 싶은데 젤리 언제까지 먹어? 이거 젤리 언제까지 먹어요? 엄마 젤리 언제까지 먹어요?
백 번째 얘기하는 중. 삼십 분 정도 지연되니까 우주가 너무 힘들어합니다.
이, 이렇게,
우주랑 두 번째 여행인데 이 여행이 우주한테 재밌고 즐거운 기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다니네? 왜 이렇게 다니네?
우리 우주랑 엄마랑 아빠랑 여행 가니까 엄마 아빠는 진짜 행복한 거야, 우주야. 새별아, 잘 있어. 우리 놀러 갔다 올게.
우와.
우주도 새별이한테 얘기해.
아, 여기 아파트 멋지다.
젤리 하나 가져왔는데 이걸로 지금 버티고 있습니다. 우주야, 젤리 맛있지? 밖에 풍경 진짜 예쁘다.
옷장 바로 같은데?
어디 있어 보따리가? 동그란 보따리인데 여기 나뭇가지에다가 동그란 보따리가 있네?
다 먹었어, 우주야? 다 먹었어? 그거를 한 모금에 다 먹어버리네, 그냥. 한 방에 끝내버리네. 젤리, 바나나 우유, 스티커북 모두 소진. 마지막 회유책으로 티니핑 주스 사용 중. 현재 시각 일곱 시 반. 두 시간 정도 비행했고 아직 네 시간 정도 남았음. 팔팔함. 오, 하나 틀렸네.
이제 여기 날, 이제 날 살려서 여기 키 간다.
어, 맞아. 나 이거 잡아주는데?
지금 잠깐 우주가 응아하러 화장실 갔는데 이 시간이 평, 평화롭다. 괜찮아, 이제? 아이고, 조금 뜨거워서.
아, 나갈 시간 준비해야 해.
어?
나갈 시간 준비해야 해.
누가?
아줌마가 나갈 시간 준비해야 해.
아줌마가? <laughs> 계속 아줌마 불러. 내, 내려간다. 다 내려왔다. 와.
와.
어, 아저씨, 택배 아저씨 찾으러, 택배 아저씨래. <laughs> 택시 아저씨 찾으러 가자. 우리 이제 삼십육 개월 되니까 다 컸다. 이렇게 혼자도 잘하고. 우와, 멋져. 오, 멋져. 오, 우리 애기 표정도 멋져. 형아 같아. 자, 방콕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면 나오자마자 유심 파는 곳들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번에는 사기 안 당하려고 미리 다 바꾸고 왔쥬.
나트랑에서 한번 사기당하니까 다 사기꾼으로 보이네.
<laughs> 나트랑에서 유심이 안 돼가지고 거의 두 배 되는 금액을 내고 또 사가지고 이번에는 미리 사고 왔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자, 이제 공항을 나갑니다. 유튜브를 보다가 조금 싸게 해주시는 아저씨가 있다고 해가지고 예약을 하고 지금 이제 택시 타러 가고 있습니다. 아, 그래? 어, 여기 있다! 만났다! 사와디카! <laughs> 숙소 더 글래스 왔습니다. 근데 출구를, 이거 뭐야? 아, 이렇게?
어?
어.
뭔지 모르겠어. 여기 이 층으로 가면 되나?
어.
뭐야?
저기 문양 있잖아. 저 파란 색깔, 하늘 색깔. 저거 같아. 우주야, 계단 잘 내려와. 조심조심.
달팽이 있다, 달팽이.
달팽이 있어? 달팽이 구경 가자. 얘야? 어, 잠깐만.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아니, 거기 말고 여기.
아, 아, 이 나무님이네. 여기다, 달팽이, 안녕.
달팽이 뽀뽀 한번 하고 갈까, 우주야?
아이고, 우리 우주 택시도 두 시간 동안 찡찡대지도 않고 잘 타고 왔어. 가자. 가자, 도착했다.
Your booking include the breakfast?
아, breakfast?
Yeah, you book include breakfast, right?
Alright.
Please to write email, telephone number, and signature, please.
Yes.
Okay, thank you so much.
Thank you.
Your room, the first building on the third floor, room number one three one four.
One three one four.
Yeah, inside the room cannot smoking, cannot durian, cannot pet inside. But if one smoke, only balcony and close the door.
어. 뭐라?
나
If one smoke, only balcony.
발코니?
발코니.
Balcony, yeah, and close
아,
아, no, no
the door.
no, no smoking.
smoking.
Yeah, inside the room no, but balcony okay.
Okay, okay. 아, 발코니
아,
Yeah, and this Wi-Fi password,
오케이. 오케이.
음, 페스티벌.
password Wi-Fi.
Password Wi-Fi okay.
Yeah.
One floor? One floor?
Uh, third floor, you can go with my staff.
아, third floor? 아, 아, third floor.
My staff will take your luggage to the room.
여기 십삼 층까지 있어?
어, 몰라.
아, 아, 오케이.
Can go with him นะคะ Thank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짐을 실어서 데려다 주십니다.
you. Enjoy your stay.
가자.
우리, 우리 집 삼 층이네.
아, 우리 집 삼 층이네.
어, 우리 집 삼 층이네. 아,
일삼일사. 와.
음.
오, 좋다. 어, 아담하다. 하루, 하나 하루 자기에.
음, 어, 소파도
아, 여기 이렇게 큰 소파도 있고.
여기 저, 여기 전, 여기
달라,
응.
전화기도 있네.
Thank
전화기.
전화기도 있네.
you. 아, 오케이.
그러니까.
홍크카.
열심히 먹는 거 봐.
응, 이리 들어와. 양말도 벗어. 자, 이렇게 오면은 화장실 있고, 화장실에 이렇게 세면대. 그리고 이렇게, 어, 꽤 크다, 이게.
응.
냉장고가. 이게 뭐야? 여기 세면대에 손 닦는 데가 또 있나?
응.
그리고 여기는 발코니 같은데? 발코니.
됐습니다.
이렇게 하고 봐봐.
응.
어,
이렇게.
어, 드라이기.
어, 잘 말린다.
어, 우주가 집에서 챙겨온 드라이기.
어. 뭐?
이렇게. 우주가 엄마 아빠 같이 타라고 가져온 거야.
아, 드라이기?
음.
어, 고마워.
개미다. 와!
어머야. <laughs> 근데 우주가 머리를 못 자르고 와서 내일 밑에 머리 잘라주는 곳이 있대. 아빠가 거기서 자를 건데 우주도 같이 자를까? 엄마랑 가서?
아니,
왜?
거기서 안 자를 건데?
왜?
오늘 할아버지가 잘라 주, 주고 있어서 안, 안 잘라도 주고, 안 잘라도 됐지.
응. 그래, 우주는 그러면은 여기서 안 자르고 할아버지한테 자를 거야? 어,
아빠 자르는 거 볼 거야.
어, 그래?
그냥 아빠 자르는 거 보를 거야?
아, 정말 할아버지 엄청 좋아하시겠네.
아빠,
그러니까.
아빠, 아빠.
어.
우주는 비행기 타는 게 재밌었어.
응.
비행기가 올라가는 거.
엄마는 우주랑 같이 비행기 옆에 탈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어.
응. 너무너무 재밌었다고 해야지.
그래서 엄청 재밌었어, 엄마는. 우주는 또 뭐가 재밌었어?
비행기가 내려가는 것도 재밌었고, 여기 오는 것도 재밌었고, 우주가 이렇게 하는 것도 재밌었고, 그랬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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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제 안녕. 내일 또 만나.
안녕. 안녕. 내일 또 보자. 우리 내일 더 재밌게 놀자.
잘 자.
안녕.
크게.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끝.
안녕.